제 거리만 하잖아.
자,
시작.
우리 4단원 이름 뭐예요?
비례식과 비례배분.
비례식과 비례배분.
네. 그래서 기억나는 사람도 있고 가물가물한 사람은 없길 바라고. 음. 자, 개념 66쪽부터 할 거예요.
응.
자, 일단 비례식을 보기 전에 비를 봅시다. 비.
B는 어.
얘들아, 비 어떻게 생겼어?
B 몇 대 몇.
그렇지.
그 수와 수 사이에 이렇게 점점 있는 거.
어. 그렇지. 땡땡 해가지고 저게 비잖아? 근데 이제 이름 바뀌었다고 했어요. 여기 무슨 항?
전화.
전하.
그렇지. 여기 앞에 있으니까 전항. 여기는?
후항.
그렇지.
후하.
그래서 전항 대 후항 요렇게 생겼어요.
하.
네.
근데 이거를 비가 있으면 비율이 같은 비를 분명 찾을 수 있을 거란 말이지.
네.
네.
자, 예를 들어 2대 3이라는 비가 있어.
후하.
자, 이 비의 비율이랑 같은 비를 내가 만들고 싶어.
이와 는
네.
비율이 같은 비.
4대 6.
육.
어, 이런 게 있겠죠.
네.
네.
그럼 비율이 같으려면 일단 지금 전항이 몇 배 됐어요?
두 배.
두 배.
어, 전항이 두 배 됐어요. 후항도
두 배.
두 배.
두 배 됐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확인하세요. 음. 자, 이런 식으로 전항과 후항에다가 같은 수를 곱했지 내가 지금 이거 무슨 성질이라고 불러요?
B의 성질.
비의 성질.
그렇죠. 비의 성질.
음, 나 기억 안 나는데.
자, 그렇다면 저 비의 성질을 풀 문장으로 말할 사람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 쌤 이거 한 번만 봐도 됩니까?
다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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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은아. 비의 성질 말해줘요.
B의 전항과 후항이 0이 아닌 다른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결과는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비의 전항과
후항에 0이 아닌 수를
0이 아닌 무슨 수?
0이 아닌 다른 수.
다른 수. 내가 지금 다른 수 곱했나요?
아, 같은 수.
같은 수를
같은 수를 곱하거나
뭐 해도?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
어허, 뭐는 같다? 그렇죠. 오, 나이스. 역시 다은이 널 믿었어. 비율은 같다. 자, 이거 풀 문장 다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무엇은 같다?
비율.
비율.
네, 비율은 같다. 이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음, 음, 그러면은 저 비를 더 간단하게 만들고 싶어. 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꾸고 싶어. 다들 기억날 거라 믿어.
이건 나요.
자, 일단 자연수의 비를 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바꿀 거야.
네.
뭐 예를 들어 하, 책에는 너무 쉬운 게 있었는데 그냥 하자. 자, 12 대 18. 이거 자연수 대 자연수죠?
네.
네.
아.
근데 이게 간단했으면 좋겠어.
네.
간단하다라는 거는 숫자를 작게 크게
작게.
작게.
작게. 그럼 저 두 항에다가 뭔 짓을 할까?
6을
일단은
6을 나눠요.
나눠요.
어, 그 나누기 6이 뭐야?
개,
2랑
자연수?
약수.
그래.
무슨 약수?
최대?
최대 공약수.
공약수.
최대 공약
최대.
아니야, 그냥 공약수.
그렇 최대 공약수.
아하하하.
네, 아, 네, 하여튼 자, 몇 대 몇 대요?
2대 3.
2대 4.
네, 2대 3. 그럼 더 이상 나눠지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그럼 여기서 끝나는 거야. 즉, 자연수의 비를 만들려면 전항과 후항의 뭐로 나누자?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로 나누자.
그렇죠. 어, 아이고, 최대 공약수. 가장 큰 걸로 나눠야 계산이 금방 끝나니까요.
네.
자, 그 다음, 음,
그죠?
아니다, 여기다 하자. 자, 분수의 비를 볼 거야.
이것이
분수의 비.
네.
뭐, 예를 들어, 여기 책에 뭐, 아, 그건 또 너무 쉬운데? 음,
15대 2.
싫어. 22분의 9 대, 어,
8.
20분의, 음, 15?
15. 1. 3.
15 할까? 15? 자, 요걸 내가 자연수로 바꾸고 싶어.
네.
뭐부터 해야 될까?
분모를 없애요.
약분.
그렇죠. 분모를 없애요.
아.
분모를 없애. 아, 물론 약분해도 좋아요. 약분하고 없애도 돼. 자, 분모를 없애고 싶어. 양쪽에다가 내가 뭐 해야 돼?
곱하기.
곱하기
그치, 뭘 곱할까?
음.
20하고 12?
어.
아니야.
같은 수를 곱해야 된다며.
4.
공, 공, 공배수?
10?
아니야.
그렇지. 무슨 공배수?
공약.
최대 공, 아니, 최소
최소? 최소
최소 공배수.
공약수.
공배수.
그렇지.
9시 딱, 딱, 딱.
가장 작은 거를 곱, 가장 작은 거를 곱해야 숫자가 별로 안 커지지.
네.
이걸 곱하는 이유가 뭐야? 뭘 없애려고?
분모.
분모.
그렇지. 분모 없애려면 무언가를 곱해가지고 약분해야 되잖아?
네.
네.
그럼 뭘, 뭘 곱할래?
1
아씨, 뭐야.
2
아이, 계산해야지.
5 아니야. 어.
자, 최소공배수 구할게요.
3, 아, 5, 아,
2
2
4, 4, 4, 4, 4, 4.
3.
아니, 다 4 되잖아.
60.
나 지금 안
아니,
너 하고
자,
말했어요?
있잖아.
가장 작은 걸로 나누려고 연습하세요. 이거 중학생 때 필요해.
아.
가장 작은 걸로 나눠.
2 3
2
2, 3,
5
3 5 4
최소공배수 얼마야?
4
2, 4, 3, 12,
4,
70.
60.
어.
이거 곱하지, 우리?
아.
얼마야?
60, 60.
60.
60이죠? 그럼 곱하기 60 곱하기 60이네?
네.
네.
그러면은 12분의 9에다가도 60을 곱하고 20분의 5에다가도 60을 곱하고 어?
15 아니에요? 15 아니에요?
15요.
뭐가?
5라고 썼어요, 선생님이.
5가 15.
아 15. 아 thank you. 자 그럼 전항 약분하면 얼마 돼요?
전화.
45.
어떻게 계산했지, 이거?
45? 음 여기 둘이 약분하면
아, 맞네.
네, 45요.
얼마야?
1
1, 5니까 그지?
맞네?
아, 참.
45. 후항은?
45.
45.
45.
45요.
이것도 45야? 그러네.
오!
어, 내가 이렇게 만들었구나.
우와.
하긴 맞네.
와우.
자, 그래서 몇 대면?
1대1.
1대1.
그렇죠.
와.
어. 자, 그래서 일단 최소 공배수를 가- 곱하는 게 가장 먼저야.
네.
근데 만약에 이거 갖고 안 끝나. 그럼 또 어떻게 해야 돼?
또 나누기
또 나눠.
나누기.
나누기 뭐? 최?
최소,
최대,
돼.
최대, 최소 공, 최대 공제.
최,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공약수. 아,
와, 우리 중1 거 어떡하냐. 이거 다 까먹어가지고.
그니까요.
자, 기억하세요. 자, 분수 있어. 자연수 있어. 또 무슨 수도 있어, 이번에.
소수. 소수.
그렇지. 소수도 있지?
아, 소수가 제일 싫어.
소수는 뭐 더 쉽지.
아, 그건 너무 복잡해요.
제일 싫은데.
아,
소수가 제일 어렵게 생겼어요.
아, 그거 소수랑, 소수랑 분수
음.
2.25.
자, 자연수로 만들고 싶어.
나누는 게
뭐 할까?
곱하기 100.
100배.
곱하기 100.
곱하기 100배.
그치. 왜? 나 곱하기 10만 해도 되잖아.
안
자연수로
근데 쪼개기가
돼요.
만들어야 돼요.
안 돼서 불편해요.
그치. 전항 때문에 안 되죠?
전화.
네.
자릿수가 더 많은 애를 기준으로 곱하기 100, 곱하기 100.
맞습니다.
그럼 몇 대면?
12 대 100, 270.
12대 270.
아, 아,
끝났네?
네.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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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4대,
아이나.
약분.
네.
소리 내지 말고. 자, 다시 또 나눠야죠?
3,
뭘로
네.
네.
나눌까?
3,
2.
3.
4대, 4대,
3,
2.
4대 90?
3이라고 생각합니다.
3, 3.
3.
3으로 나누는 게 아마 최대 공약수일 거예요. 그럼 몇 대면?
4대 90.
4대 90? 되지 않아요?
90.
어, 그럼 최대 공약수가 아니네.
그럼 2로 또 나눠야죠.
더.
2대 45.
2.
2대
2대 4.
2대 45.
2대 46이었네. 2대, 아이고.
어, 아, 그런, 에?
2대 45.
6도 돼요?
그러면 6으로 나누는 게 더 빠르겠다.
그러네.
어찌됐든. 다 기억나죠?
네.
네. 그래서 소수의 비가 나오면 뭐부터 해라?
곱하기, 음,
배, 아니, 곱하기 소수점.
소수점이
곱하기 뭐? 가장 작은 건 10이겠죠.
10,
또,
아, 곱하기 100,
100,
그 다음,
1000, 등등.
1000, 만, 10만, 100만.
어, 그런 거 등등등. 다 기억해냈길 바랍니다. 잘할 수 있을 거라 믿고요.
네.
자, 그 다음 여기까지는 아직 B야. B.
네.
B야. 근데 68쪽 가봐.
와, 비례식.
아, 근데 비례식이 더 쉬워.
그 중국 글자로 비례식이라, 아니, 한글로 비례식이라 써있어.
자, 비례식. 이 말 그대로 두 비를 가지고 이렇게 두 비를 가지고 똑같다라는 식을 만든 거야.
네.
두 비가 똑같다라는 식. 자, 예를 들어 얘가 2대 5야. 만약에 또 다른 전항이 4야. 이거 얼마겠어?
10.
10.
10이겠죠. 그러면 이제 두 비의 비율이 같을 거니까.
네.
어, 얘도 5분의 2고 얘도 5분의 2잖아.
네.
그쵸? 다이나 멍 때리지 마.
네.
자, 이렇게 생긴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비례식.
비례식.
비례식이라 그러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항 이름이 변해요.
비례식 공식?
이거 둘이 무슨 항?
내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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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쪽에 있으니까 내항. 얘네들은
외항.
외항.
그렇죠. 외항. 자, 그러면 내항이랑 외항이라는 단어가 나온 김에 그렇죠.
성질.
다해라. 얘기한 김에 말해줘요.
네? 내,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치? 조금 더 정확히 내항의
내항의 곱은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과 어. 그렇지. 외항의 곱이 같다. 내항 곱하면 얼마야?
외항 곱하면 20이요.
20이요. 외항 곱하면 얼마야?
20이요.
20이요. 됐죠?
넵.
네.
아, 잘들 기억할 거라 믿어요. 자, 일단 문제를 좀 풀자.
잠깐만.
지금 풀어서 나한테 보여줘. 개별 채점할게요. 요거 지금 풀어서 나 보여줘요.
16에서
자, 네, 72쪽.
72쪽이요?
마저 이어서 할게요.
네.
아하.
72쪽에 뭐 나와 있어?
비례식의 성.
비례식의 성질.
네, 거기는 이제 이해됐죠?
네.
자, 그럼 다시 정리. 성질이 진짜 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자, 현아.
네.
비의 성질 말해줘요. 비의 성질.
음.
네.
곱하거나 0이 아닌 수를 음.
뭐, 뭐, 어디에다가? 비니까 무슨 항이 있어?
전항 후항에다가 전항과 후항에다가 0이 아닌 수를 0이 아닌 배수를
전항과 네. 무슨 수? 어, 영이 아니. 어?
0이 아닌 음, 같은 수를
영. 그렇지. 어.
음, 곱하거나 나누면
어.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 비율은 같다.
어, 그렇지.
와.
비율은 같다. 자, 그 다음에 하윤아.
네.
비례식의 성질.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어, 그렇지.
같다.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항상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73쪽에 보면은 아이고, 비례식의 활용이 나와요.
네.
근데 이거는 말이 활용이지 그냥 비례식을 만들 줄만 알면 우리는 바로 구할 수 있는 문제들인데 자 거기 볼게요. 머리끈 두 개가 천 원일 때 거기 이거 상황 보여요?
네.
머리끈 두 개가 천 원일 때 어? 자 머리끈 두 개가 천 원일 때 머리끈 여섯 개의 가격을 물어봤어요. 지금 두 개가 천 원이래.
네.
얘들아 이제 날 봐봐요. 두 개라는 건 개수야 가격이야?
개수.
개수
개수지. 그럼 일단 비례식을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세울 거냐면 전항은 내가 개수라고 정할 거야. 그럼 후항은 내가 뭐를 하겠어?
원.
그치. 가격을 내가 정하겠지? 그럼 몇 대 몇이야 일단?
이대
2대 1000
2대 천.
그치. 2대 천이지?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린 몇 개를 구해야 돼?
6. 여섯 개의 가격.
6 6대 네
그치.
6대
그렇지. 6이 전항이야 후항이야?
전화
전화.
전항이죠. 6개, 6개니까. 가격은 모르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네모를 구하기잖아.
네.
근데 저 네모를 구하는 방법이 아마 두 가지일 거예요.
아,
비의 성질 사용해도 되지.
네.
네.
사실 이게 더 쉽지.
네.
어, 하지만 우리는
비례식
비례식.
비례식의 성질로
그렇지. 비례식의 성질도 사용은 해봅시다. 자, 일단 비의 성질을 사용한다면 비의 성질이 전항과 후항의 영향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잖아.
네. 네.
그치? 지금 전항이 몇 배 됐어요?
세 배.
세 배 됐지? 그러면은 요렇게 세 배지?
그러면
네.
그럼 천에다가도 몇 배를 해야 네모가 나와?
세
세
세배.
배.
배.
세 배. 그럼 네모를 구하려면 뭐 곱하기 뭐?
천
천 곱하기 3.
3 곱하기 3.
곱하기 3.
그치? 그래서 네모 얼마?
삼천.
3천.
어, 요렇게 가능하지. 근데 또 한편으로는 비례식의 성질을 사용한다면 뭐 곱하기 뭐를 할 수 있어야 돼?
음, 천 곱하기 육천.
2 곱, 아, 천 곱하기 6.
아, 육, 육, 어.
1000 곱하기 6은
그치? 내 항의 곱이지? 천 곱하기 6이 뭐 곱하기 뭐랑 같아야 돼?
2 곱하기 네모.
이 곱하기 네모.
2 곱하기 네.
그치? 그럼 이게 얼만데?
6천.
육천.
6천.
6천이 2 곱하기 네모라는 거지? 아이고.
네.
어, 그래서 네모가 얼마?
나누기,
3천.
삼천.
아, 네.
네네. 어, 하여튼 이거는 뭐 활용하는 건 어렵지 않죠. 비례식을 활용할 줄 알려면 비례식을 제대로 만들어야 돼.
네.
네.
여기 앞에 있는 비는 개수분의, 개수분의 가격이라고 해놓고 여긴 아니 뭐야 개수 대 가격이라고 해놓고 여긴 가격 대 개수라고 하는 사람 분명 있더라고.
네.
또 한편으로는 나중에 이제 다른 문제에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길이 비인데 뭐 만약에 센티미터 대 센티미터야.
아, 아, 그림자.
아.
그래서 그래서 막 얘가 막 600cm 알려줬고 700cm 알려줬어 만약에. 그럼 너네도 센티미터 대 센티미터 해야 되잖아.
네. 네.
근데 또 뭐 지 혼자 막 6대 7 막 이렇게 만들고 앉아있다. 머릿속으로 음 이건 미터지 이건 껌이지 막 이러면서 어, 단위를 같게 하셔야 돼요. 항상 말 그대로 비례식이니까 같게.
아.
일단은 네. 자 이게 73쪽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오 벌써?
74쪽.
아, 비례
시간 진짜 빠르다.
자 이게 나는 너무 좋아요.
나 너무 싫어요.
즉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겠지?
하, 하.
이야.
비례 배분은 이 말 그대로 비를 가지고 똑같이 나누어 주겠다 이거야.
나눠. 네.
나눠주기. 그래서 보통 비례 배분하는 문제는 뭘 나눠준다, 뭘, 뭘, 뭘 잘랐다. 하여튼 이런 좀 말 그대로 나눠주는 상황이 나와요. 그런 상황은 모두 비례 배분입니다. 자, 일단은 거기 보면 수직선, 요 10칸짜리 요거 나오지?
네.
어. 자, 만약에 문제에서 10칸을 4대 1로 나누, 나눠서 우리가 가져가게 하고 싶대요. 4대 1로 나눠서 가라는 사람이랑 나라는 사람이 같게 하고 싶대요. 에게 주기. 이거를 할 거야. 그럼 가는 4만큼 가져가, 1만큼 가져가?
4.
그치? 가와 나니까 가 대 나지?
네.
네.
이런 데에서 눈치채야 돼. 다은아, 날 봐야 돼. 가와 나니까 가 대 나야. 그럼 가가 4 가져가고 나가 1 가져가네요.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전체가 몇 개인지를 알아야 돼. 실제 전체 몇 칸이야?
열, 아, 십.
어, 실제 전체 10칸이지? 근데 B에서 전체는 몇이야?
오.
5지? 어? 그러면은 이제 비례 배분 나눠 가져보자. 가는 10칸에 몇 분의 몇을 가져갈까?
사, 5분의 4.
3.
그치, 그치. 4랑 1이 전체잖아. 전체 중에 4만큼 가져가는 게 가겠지?
네.
네.
그러면 10칸에 5분의 4지?
그러면 팔, 네.
이거 계산 어떻게?
파, 아,
둘이 약분
곱하기.
10 곱하기 5분의 4 요거죠?
곱하기
그럼 가는 몇 칸 가져가는 거야?
네.
여덟 칸.
여덟 칸.
그렇지, 요렇게. 그럼 이제 나를 구해봅시다. 몇 칸에 몇 분의 몇?
십 칸에 5분의 1.
그치? 10칸에 5분의 1. 1, 그치? 그러면 10칸에 5분의 1이니까 몇 곱하기면?
10 곱하기 5분의 1.
10 곱하기 5분의 1.
그치? 10 곱하기 5분의 1. 그래서 몇 칸?
열.
두 칸.
어. 실제로 둘이 나눠 가져간 거 합치면 뭐여야 돼, 당연히.
십.
10.
10.
어, 합치면 10이어야지. 그래서 다 계, 신나게 계산해놓고 10이 안 나와. 그럼 어디선가 잘못된 거야.
아,
이해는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이거 기억하셨으면 풀자. 72에서 74.
와우.
마찬가지로 지금 풀어서 나한테 보여줘요.
네.